요즘 트로트 너무 자주 보이지 않나요? 한 방송 시청자의 짧은 한마디가 트로트계를 뒤흔들고 있다. 예전엔 국민 위로 음악으로 불리던 트로트가 이제는 피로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다는 지적이 곳곳에서 터져나온다. 대형 예능, 시상식, 라디오, 심지어 유튜브 숏폼까지 트로트 가수들이 등장하지 않는 무대가 없을 정도다. 하지만 과열된 노출 경쟁 속에서 대중의 눈빛은 점점 차가워지고 있다. 또 나왔네. 리액션이 똑같아. 진심이 안 느껴진다. 댓글창은 점점 냉소로 채워지고 있다. 한때 신선하다는 평가를 받던 트로트 예능의 얼굴들이 이제는 또 나왔다는 비판을 받는다. 너무 자주 나온다는 것보다 너무 계산되어 보인다는 것이 더 큰 문제다. 이유는 단순하지 않다. 리액션 하나, 멘트 한 줄, 심지어 눈웃음까지 연출된 진심으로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방송을 많이 하는 건 기회이자 위험이다. 음악적 진심이 보이면 호감이 되지만 조금만 가식이 느껴지면 순식간에 대중의 마음이 다친다. 트로트는 원래 사람 냄새 나는 음악이었다. 노래 실력보다 중요한 건 노래에 담긴 감정, 그리고 그것을 전하는 진정성이다. 하지만 지금의 방송 속 트로트는 진심보다 연출을 택했다. 시청자는 그 미세한 차이를 정확히 알아챈다. 트로트 가수의 리액션은 연구 대상이 됐다. 한 방송 PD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 예전에는 그분들이 그냥 노래만 잘해도 됐어요. 근데 요즘은 다 예능형으로 훈련돼 있습니다. 카메라를 보면 자동으로 웃고 감동 코드에선 꼭 눈물 한 번 흘리고 누가 넘어지면 어머 하며 리액션하죠. 근데 그게 다 예상 가능한 장면이에요. 대중은 이제 그런 걸 진심이라 안 봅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더 직설적이다. 트로트는 기본적으로 삶의 서사가 들어있는 장르예요. 그런데 방송을 통해 소비되는 방식이 너무 가벼워졌습니다. 노래보다 캐릭터가 중심이 됐죠. 결국 팬들이 느끼는 감동의 밀도가 낮아집니다. 실제로 일부 트로트 가수들은 예능 스케줄이 앨범 준비보다 많다. 소속사는 지금이 기회라며 방송을 몰아넣는다. 한 소속사 관계자는 노출이 곧 인기다. 계속 나와야 잊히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말을 위험한 착각이라 경고한다. 대중의 관심은 양이 아니라 질에 반응하기 때문이다.
너무 자주 노출되면 신선함은 사라지고 피로감만 남는다. 결국 잘 나간다고 생각한 순간이 팬심이 떠나는 출발점이 된다. 음악보다 예능에 익숙해진 트로트 가수의 문제는 무대에서도 드러난다. 카메라 앞에선 자동으로 미소를 짓지만 정작 무대에 오르면 감정선이 어색하다. 가수의 얼굴은 환하지만 눈빛은 공허하다. 노래보다 리액션을 먼저 떠올리게 되면 그건 이미 가수로서의 본질이 흐려진 상태죠. 한 베테랑 보컬 트레이너는 냉정히 말했다. 대중은 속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짜 감정을 찾아내는데 놀라울 정도로 빠릅니다. 이런 현상은 팬덤에도 파장을 일으켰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던 가수가 방송에 자주 나오면 처음엔 뿌듯해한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젠 너무 억지스럽다는 반응이 나온다. 그때 팬심은 멀어진다. 한 팬카페 운영자는 이젠 우리 가수도 방송용 멘트만 하는 것 같다며 씁쓸함을 드러냈다. 무대에서 울던 그 눈물이 그립다는 댓글이 수백 개 달렸다. 방송 노출이 잦아질수록 진짜 가수와 방송인의 경계는 흐려진다. 결국 시청자는 혼란을 느낀다. 저 사람은 가수인가 예능인인가? 그 질문이 던져지는 순간 신뢰는 금이 간다. 음악보다 리액션이 재밌는 사람으로 인식되면 그 사람은 이미 대중의 마음속에서 가수가 아니다. 더 큰 문제는 이 흐름이 트로트계 전체를 위협하고 있다는 것이다. 진짜 음악인들은 묵묵히 무대를 지키지만 화제성 중심형 가수들이 스포트라이트를 가져간다. 단기적으론 성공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장르의 품격이 흔들린다. 트로트는 진정성이라는 뿌리 위에 서 있다. 그 뿌리가 흔들리면 트로트의 감동도 사라진다. 요즘 트로트는 너무 가볍다. 한 원로 작곡가는 한숨을 쉬었다. 진심이 빠지면 아무리 잘 불러도 울림이 없습니다. 트로트는 꾸밈없이 불러야 감동이 생깁니다. 그런데 요즘 가수들은 노래보다 연출된 인간미를 보여줘요. 그게 바로 시청자를 지치게 만드는 겁니다. 대중은 가짜를 알아본다. 억지로 만든 웃음, 인위적인 감동, 과한 리액션? 그런 장면들은 결국 신뢰를 무너뜨린다. 시청자는 진심을 원하지 연기를 원하지 않는다. 팬들 사이에서도 탈덕 현상이 번지고 있다. 음악이 아닌 이미지로 소비되는 가수는 오래 못 간다. 이 말은 이미 현실이 됐다. 노래보다 예능이 먼저인 가수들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잊힌다. 무대에서 울던 감정 대신 방송에서 웃던 이미지가 남는다. 하지만 그 웃음은 금세 휘발된다.
결국 남는 건 노래다. 방송은 순간의 조명일 뿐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무대의 진심이다. 진짜 트로트는 꾸밈없이 울리는 목소리 속에 있다. 그 한 소절이 수십 번의 방송 출연보다 강력하다. 트로트계의 과도한 방송 중심 전략은 지금 변곡점에 서 있다. 이대로 가면 트로트 가벼운 장르라는 오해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 가수들이 다시 본업으로 돌아가면 된다. 하지만 길은 있다. 무대 중심의 진정성, 음악으로 소통하는 자세, 꾸밈없는 감정? 그것이 진짜 트로트다. 방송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빛나는 트로트 가수가 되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은다. 그것이 트로트의 품격을 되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팬의 SNS 글이 이 논란의 본질을 정확히 짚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트로트 예능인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입니다. 진심으로 노래하는 한 사람의 목소리, 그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결국 트로트의 미래는 얼마나 자주 보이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이 전해지느냐에 달려있다. 대중은 화려한 포장보다 떨리는 목소리 속 진심 한 줄을 더 오래 기억한다. 그래서 지금 트로트 가수들이 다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질문은 단 하나다. 나는 지금 진짜 가수인가 아니면 방송인인가? 그 질문에 진심으로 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트로트는 다시 국민의 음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솔직히 이 글을 마무리하며 마음 한켠이 먹먹해졌다. 트롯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우리 삶의 희로애락을 노래하는 감정의 언어였다. 하지만 요즘 무대에서 그 감정의 온도를 느끼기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계산된 미소, 연출된 눈물, 반복되는 멘트 속에서 사람 냄새가 사라진 듯하다. 나는 화려한 조명보다 작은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꼭 쥐고 노래하던 그 한 사람의 진심을 다시 보고 싶다. 눈빛 하나, 떨리는 목소리 한 줄에서 전해지는 그 순수한 울림. 그게 진짜 트롯이고 우리가 사랑했던 음악이었다. 언젠가 다시 그 진심이 돌아오는 무대를 볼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란다.